안녕하세요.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 제가 예전에 성매매 관련해가지고 초범이면은 당연히 기소유예 나온다 라는 영상을 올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렇게 믿고 계십니다. 제가 너무 쉽게 접근을 했었던 것 같아요. 확률상 그렇게 된다라는 거지 반드시 기소유예가 나오리라는 법은 없다라는 점을 이번 영상에서 확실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결론은 다들 웃으시겠지만 웬만해서는 수사 단계 때부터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나의 억울함, 억울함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죠. 잘못을 한 겁니다. 아직까지 성매매는 처벌을 해요. 일 년 이하의 징역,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처벌을 하기 때문에 잘못을 한 겁니다. 잘못을 했는데 남들과 비교해가지고 운이 없다 라는 억울함, 이런 것들을 좀 잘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성매매를 한 번만 하시는 분들이 잘 없어요. 여러 군데 가다가 여러 번을 걸렸다가 경찰에서 잘하면 하나만 기소해 주는 거고, 아니면은 잘 안 하면은 여러 개도 한 번에 이렇게 뭉쳐가지고 기소가 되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은 성매매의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잖아요, 여러분. 뭐 술 취해가지고 어플 찾고 이래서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성매매의 상대방이 와, 나도 모르게 미성년자였다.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해드릴 판결물도 장애인이었어요. 상대방, 이제 성매매의 성을 파는 사람이 장애인이다 보니까 굉장히 골치가 아파지고 우리 법에서는 엄격하게 보호를 하고 처벌을 합니다. 성매수자를. 이 경우에 기소가 됩니다. 누가 또 함께 기소가 되느냐? 그 장애가 조금 있으신 분을 이제 성매도, 성을 파는 사람으로 내보내는 그런 포주들 있지 않습니까? 이 사건은 굉장히 나쁜 사람들이에요. 그런 포주들, 포주 옆에 있던 어떤 사람 다 같이 처벌하면서 우리 의뢰인을 같이 또 처벌합니다. 이 경우에 굉장히 사건도 오래 끌려지고 잘못하면 징역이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수사 단계 때부터 열심히 대응을 하고 선처를 바란다라고 부탁을 해야지 공판까지 안 가게 되는 거고요. 검찰 단계에서 끝이 나는 겁니다. 이분은 결국 공판까지 가가지고 일 심에서 그래도 벌금 이백만 원을 받았는데요. 선고유예가 나온 것도 아니고 당연히 기소유예가 나온 것도 아니죠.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장애인 복지법까지 같이 위반했다라고 해서, 물론 우리 의뢰인은 그런지 몰랐다라고 항변을 했죠. 해서 다행히 성매수와 관련된 법 조항으로만 처벌을 받았는데 굉장히 나쁜, 질이 나쁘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뭐 경찰로부터 연락을 받았다, 성매매 하셨죠, 이렇게 연락 받았다 했을 때, 아 이거 뭐 기소유예 나온다라고 하셨잖아요 변호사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시고, 아 이거 그냥 송달만 집으로 안 가게끔 좀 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공판 가가지고 이렇게 길고 길게 긴 시간 동안 어떻게 보면 고통을 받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되고 좀 신중히 접근을 하시고, 꼭 제가 아니다라고 하더라도 어, 성매매 첫 조사를 받을 때 변호인을 꼭 입회해서 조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또 설명드릴 테니까요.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형사전문 변호사 최한겨레였습니다.